여러분 안녕하세요. 옛글 속 인생 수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고전 속 한 구절을 통해 우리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하루하루 바쁘게 살아오며 내 본 모습이 무엇이었는지, 내가 진짜 어떤 사람인지 잊고 사는 일이 많지요. 오늘은 바로 그 본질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논어에 나오는 이 구절, 혹시 들어보셨나요? 고불고 고재고재. 모난 술잔이 모가 나지 않으면 그게 어떻게 모난 술잔이겠는가? 모난 술잔이라는 건 네모난 술잔을 말합니다. 네 귀퉁이가 딱 각이 살아있어야 그게 모난 술잔이죠. 그런데 그 모가 다 깎여 둥글둥글해졌다면 과연 그걸 여전히 모난 술잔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겉은 모난 술잔이지만 실제론 모가 다 닳아 없어졌다면 그건 본래의 모습과는 다른 거란 말입니다. 이 말을 한 사람은 바로 공자입니다. 공자가 제자 자로를 두고 이런 말을 했죠. 자로는 성격이 직선적이고 강직하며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인물. 말하자면 성품에 각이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공자가 이 말을 했을 땐 세상에 맞춰서 조금씩 둥글게 각을 깎아내며 살다 보면 결국 본래의 그 강직함도 잃고 자기다움도 사라진다는 점을 경계한 것이죠. 그냥 남들처럼 둥글둥글해지는 것, 편한 듯 보이지만 결국 나를 잃는 것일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요즘 우리 사회, 각이 없는 사람이 더 편하게 사는 시대 아닙니까? 직장에서, 모임에서, 친구 사이에서도 괜히 자기 주장 강하게 했다가 유난 떤다, 좀 튄다 소리 듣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어느새 우리는 모난 부분을 자꾸 감추고 깎고 둥글게 둥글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지키고 싶은 원칙이 무엇인지 흐릿해지기 시작해요. 이쯤에서 제 친구 이야기 하나 해볼게요. 그 친구는 초등학생 때부터 유독 연필 쓰는 걸 좋아했어요. 심이 부드러운 이비 연필만 고집하죠. 그런데 그 친구는 연필 끝이 뭉툭해지는 걸 싫어해서 항상 뾰족하게 깎았습니다. 하루는 제가 물었어요. 야, 그냥 좀 쓰다가 뭉툭해져도 쓰면 되잖아. 뭐 그렇게 계속 깎고 또 깎냐? 그 친구가 대답하더군요. 이 연필은 원래 뾰족해야 제맛이지. 뭉툭해지면 내가 글씨 쓸 맛도 안 나. 이 말을 듣고 문득 깨달았습니다. 사람도 그렇구나. 자기만의 뾰족함, 자기만의 각이 있어야 비로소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해낼 수 있다는 것.
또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예전에 대기업 영업부에 있을 때 늘 윗사람 눈치 잘 보고 자기 의견은 거의 내지 않는 부하 직원이 하나 있었어요. 항상 상사 말에 네 알겠습니다만 반복하는 사람. 겉보기엔 회사 생활 참 무난하게 하는 것 같죠. 어디 튀지도 않고 문제도 안 일으키고. 그런데 정작 중요한 프로젝트가 터졌을 때 그 친구는 스스로 판단하거나 결정하는 능력이 부족했어요. 평소에 각을 세우지 않고 늘 맞춰주기만 하다 보니 정작 스스로 뾰족한 선택을 해야 할 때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겁니다. 그때 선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도 연필이랑 같아. 너무 깎아내리기만 하면 결국 아무 글씨도 못 쓴다. 5060대를 이웃으로 두고 있는 우리 주변 세대는 사실 오랫동안 각을 깎아가며 살아온 세대 아닙니까? 회사에서는 조직에 맞춰야 했고, 가정에서는 부모, 남편, 아내, 자식 역할에 맞춰야 했고, 사회에서는 무난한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 모난 부분은 숨기고 내 생각도 자주 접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생 후반전에 접어든 지금 한 번쯤 스스로에게 물어볼 때가 아닌가 싶어요. 나는 과연 내 본래의 모습, 내 각을 지키고 있는가? 제가 아는 칼국수집 사장님 이야기도 해볼게요. 그 사장님은 30년 동안 한자리에서 칼국수만 팔아왔는데 유행하는 음식이나 배달앱 마케팅에도 관심 없습니다. 주변에서 요즘은 메뉴 늘리고 배달해야 된다. 계속 얘기하지만 사장님은 묵묵히 매일 똑같이 손으로 반죽하고 직접 국물 우려내고 딱 그 맛 하나만 고집해요. 내가 이걸로 평생 버텼는데 괜히 바꿔서 내 맛 잃으면 뭐하냐? 늘 그렇게 말씀하세요. 덕분에 손님들은 다른 데선 못 먹는 칼국수 맛집으로 여전히 그 집을 찾아옵니다. 본질을 지키는 사람, 자기만의 각을 지킨 사람이죠. 공자의 고불고 고재고재는 사실 단순히 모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원칙을 지키고 사는지 스스로에게 되묻는 구절입니다. 사람이 너무 둥글둥글해지면 사실은 나를 잃고 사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타인의 기대, 사회의 기준에 맞추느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 잊고 살고 계시진 않나요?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신념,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던 가치, 그걸 너무 깎아내고 있는 건 아닌지 한 번쯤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논어 속 고불고 고재고재라는 구절을 통해 자기다움을 지키고 본질을 잃지 않는 삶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조금 모나 보이더라도 내가 내 모습 그대로 살아갈 때 진짜 멋진 인생 아닐까요? 여러분 각자의 모난 술잔, 그 각을 꼭 지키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고전 속의 깊은 지혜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